곰브리치의 세계사, 오늘은 네 번째 강독 시간입니다. 신은 오직 하나뿐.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사이에는 깊은 계곡들 사이로 목초지가 넓게 펼쳐진 지역이 있다. 수천 년 동안 이곳에서는 유목민들이 가축을 키우고 포도와 곡식을 재배했다. 또 농촌 사람들이 다 그렇듯 저녁이면 노래를 흥청대며 살았다. 그런데 이 지역은 이집트와 바빌로니아 사이에 있었기 때문에 한 번은 이집트인에게 정복됐고 또 한 번은 바빌로니아인의 지배를 받았다. 그만큼 이곳의 주민들은 이웃 민족으로부터 심하게 시달렸던 것이다. 물론 이 사람들도 도시와 성곽을 세웠지만 힘센 이웃나라의 군대를 물리칠 만큼 튼튼하지는 못했다. 당신은 이렇게 말할 것이다. 참 슬픈 일이네요. 하지만 그게 무슨 대단한 역사요. 이 민족의 시달림을 받은 소수민족이야 수도 없이 많을 텐데요. 당신의 생각이 옳다. 하지만 이 소수민족에게는 특별한 점이 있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이 힘없는 민족은 역사적으로 중요해졌을 뿐 아니라 스스로 역사를 창조하기도 했다. 다시 말해 모든 미래의 역사가 결정되는 과정에서 이 민족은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이들에게서 특별한 점에는 바로 그들의 종교였다. 다른 모든 종족은 하나가 아닌 다수의 신을 모셨다. 이시스나 오시리스, 바알, 이슈, 타로와 같은 이름은 당신도 기억할 것이다. 하지만 이 유목민족은 자신들을 특별하게 보호하고 인도한다는 하나의 신만을 모셨다. 저녁이면 이들은 모닥불에 둘러앉아 자신들의 업적이나 전쟁에 관한 노래를 불렀다. 그런데 이 노래는 동시에 이들만의 신이 이룬 업적과 싸움에 관한 노래이기도 했다. 이들은 자신들의 신이 다른 민족의 모든 신들보다 더 강하고 더 선하고 더 고귀하다고 노래했다. 더욱이 세월이 흐르면서 이들은 자신들의 신이 세상에서 유일한 신이라고까지 믿게 되었다. 이 유일신이 하늘과 땅, 해와 달, 물과 육지, 식물과 동물 그리고 인간을 창조했다. 유일신은 우레와 같이 무섭게 화를 낼 때도 있지만 이집트와 바빌로니아의 핍박을 받는 이들 민족을 끝내버리지 않을 것이다.
이들은 유일신의 선택을 받은 민족이 바로 자신들이며 이 유일신이야말로 자신들의 신이라고 믿으면서 긍지를 느꼈다. 이제 당신은 이 힘없고 기묘한 유목민족이 누구인지 알아차렸을 것이다. 바로 유대 민족이다. 그리고 이들이 자신의 업적과 신의 업적을 다룬 노래가 바로 성서의 구약이다. 당신이 언젠가 성서를 제대로 읽어본다면 옛날에 기록된 이야기 중에서 이처럼 생생하고 풍부한 것은 거의 없다는 점을 알게 될 것이다. 하지만 이미 당신은 평소에 알고 있었을지 모르는 성서의 이야기 중 몇 가지를 전보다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를 예로 들어보자. 아브라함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알고 있는가? 구약 성서의 창세기 11장을 보면 그가 태어난 곳은 갈대아의 우르라는 곳이다. 기억하고 있겠지만 우르는 페르시아만 근처의 폐허지로 바로 여기서 하프나 장기판, 무기, 장신구 같은 고대의 유물이 출토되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그곳에 살았던 때는 아주 먼 옛날은 아니고 위대한 입법자 함무라비 왕이 지배했을 무렵인 듯하다. 이것도 기억하고 있겠지만 예수가 태어나기 1700년 전의 일이다. 함무라비 법전의 엄격한 율법 조항 중 몇 가지는 성서에서도 똑같이 나타난다. 이게 이제 바벨탑이 되겠어요. 바벨탑에 이제 말하자면 바벨탑이 이렇게 생겼을 것이다 라고 이제 상상을 한 거지. 성서에서 읽을 수 있는 고대 바빌로니아의 이야기는 이것뿐이 아니다. 성서를 읽어본 사람이라면 바벨탑에 관한 이야기도 기억할 것이다. 어느 커다란 도시의 주민들이 신과 동등해지려고 하늘까지 닿는 높은 탑을 세우려 했다. 그러자 신은 사람들로 하여금 서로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를 쓰게 하여 벌을 주었다. 바벨은 바로 바벨론이다. 이제 당신은 이 이야기도 훨씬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당신이 기억하고 있듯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실제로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탑을 세웠는데 이는 해와 달과 별들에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였다. 노아와 대홍수에 관한 이야기도 메소포타미아를 무대로 한다. 성서의 대홍수와 아주 비슷한 이야기를 기록한 서령문자 점토판이 이곳에서 여러 개 발견되기도 했다. 성서에 따르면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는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야곱의 아들인 요셉은 형들에 의해 이집트로 팔려갔으나 후일 파라오의 고문이자 장관이 되었다. 성서를 읽어본 사람이라면 그 다음 이야기도 알 것이다. 유대인들의 땅에 흉년이 들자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구하기 위해 부유한 이집트로 떠났다. 피라미드는 그보다도 1000년 전에 이미 세워졌지만 요셉과 그의 형제들은 지금 우리처럼 그 건축물을 보고 크게 놀랐을 것이다. 노아와 대홍수 그림이에요. 이 노아. 야곱의 아들들과 그 자손들은 더 나은 삶을 위해 이집트로 옮겨갔지만 피라미드를 세우던 시대의 이집트인들과 다름없이 파라오에 의해 혹사당할 수밖에 없었다. 구약 출애굽기 1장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온다. 그들은 흙을 이겨 벽돌을 만드는 일과 바델 등 온갖 고된 일을 시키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다. 마침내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와 항우지로 이끌었다. 기원전 1250년경의 일로 추정된다. 그곳에서 이들은 약속의 땅, 즉 아브라함 이래로 선조들이 살았던 땅을 되찾으려 시도했다. 이들은 오랜 세월 잔혹한 전쟁을 치러서 마침내 그 땅을 되찾았고 예루살렘을 수도로 하는 작은 왕국을 건설했다. 최초의 왕은 사울이었는데 인근에 사는 필리스티아, 블레셋이라고 그러죠. 블레셋 민족과 싸우다 전사하고 말았다. 다음에 왕인 다윗과 솔로몬에 관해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가 성서에 많이 나와 있다. 지혜롭고 정의로운 솔로몬 왕이 통치한 시기는 기원전 1000년경이니 그는 하물라비 왕보다 700년 후, 메네스 왕보다 2100년쯤 후에 태어난 인물이었다. 솔로몬 왕은 그 규모나 화려함에서 이집트나 바빌로니아의 신전에 뒤지지 않는 사원을 최초로 세우기도 하였다. 사원을 건설하기 위해 유대인뿐 아니라 이웃 나라에서 불러온 기술자들도 동원되었다. 이 사원에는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다. 다른 종교의 사원 내부에는 자칼의 머리를 한 아누비스 석상이나 인간마저 제물로 바쳤던 바알신의 석상이 세워져 있었다. 그러나 유대교 사원에서 가장 성스러운 곳인 내부에는 아무런 우상도 없었다. 유대인들의 위대한 유일신과 관련해서는 그 어떤 우상도 만들어서는 안 되었던 것이다. 그래서 사원 안에는 십계명을 기록한 석판만이 놓여 있었다. 바로 그 안에 신의 모습이 담겨 있었던 것이다. 솔로몬 왕이 죽은 후 유대인들이 처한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다. 왕국은 이스라엘 왕국과 유대 왕국으로 분열되었고 수많은 전투가 벌어졌다. 마침내 이스라엘 왕국은 기원전 722년 아시리아인에게 정복되어 멸망하고 말았다. 그런데 기묘하게도 유대민족은 수많은 불행과 재난을 거친 후에야 경건한 신앙심을 갖게 되었다. 유대민족 속에서 몇몇 사람이 나서기 시작했다. 사제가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 그저 신이 자신에게 말하기에 남들에게도 그 말씀을 전해야 한다고 느끼는 사람들이었다. 이들의 설교는 한결같았다. 이 모든 불행의 책임은 너희 자신에게 있다. 너희가 죄를 지었기에 신께서 너희를 벌하신다. 이런 예언자들의 말에서 유대민족은 언제나 같은 얘기를 들었다. 이 예언자라는 것이 뭐냐면 한자로 하면 그 이해하기가 쉬워요. 이 미리의 자, 예언할 때 이 미리의 자를 쓴단 말이야. 예언. 그리고 저금한다, 저금한다, 저금한다 할 때 이 예언을 쓰기도 한단 말이야. 예금한다고 그러죠, 예금. 돈을 맡긴다는 거야, 은행에. 그러니까 미리 미리 말을 주는 거야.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미리 알게끔 하는 거에 있는가 하면 말을 맡기는 거야. 사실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신이 말을 맡겼다라는 것이지. 이들의 설교는 한결같았다 그랬죠. 이런 예언자들의 말에서 유대민족은 언제나 같은 얘기를 들었다. 즉 모든 고통은 형벌과 시험이며 언젠가는 구원이 주어지리라는 것. 메시아, 즉 구세주가 나타나 유대 민족에게 옛 권세를 되찾아주고 영원한 행복도 가져다 주리라는 그 내용이었다. 그러나 고통과 불행은 그리 빨리 끝나지 않았다. 당신은 바빌로니아의 강력한 지배자이자 전쟁 영웅인 네부카드네자르 왕을 기억할 것이다. 이집트 원정에 나선 그는 기원전 586년 약속의 땅을 지나가면서 예루살렘을 파괴시켰으며 제데키야 왕의 두 눈을 뽑아버리고는 유대인들을 바빌론으로 끌고 왔다. 이것을 바빌론 유수라고 하죠. 유수라는 것은 잡아 가두는 것을 뜻한다고. 바빌론 유수. 바빌론 강가에서 목 놓아 울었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게 바로 이거야. 유대인은 바빌로니아 왕국이 기원전 538년 페르시아인에 의해 멸망될 때까지 거의 50년 동안 바빌론에서 포로 생활을 했다. 그 뒤 고향으로 돌아온 그들은 예전과 달라져 있었다.
그들은 주변 어느 민족과도 달랐다. 유대인들은 스스로를 고립시켰다. 다른 민족들은 진정한 신을 알지 못하는 우상숭배자들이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성서가 문자로 기록되기 시작한 시기도 이 무렵으로 2500년이 지난 오늘날 그 성서를 우리가 읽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다른 민족들은 유대인을 점점 더 우스꽝스럽고 섬뜩한 족속으로 여기게 되었다. 유대인은 아무도 볼 수 없는 유일신을 들먹였고 오직 신의 말씀이라는 이유로 지극히 엄하고도 까다로운 율법과 풍습을 지켜나갔기 때문이다. 처음에는 유대인이 다른 민족들을 기피하기 시작했다면 나중에는 다른 민족들이 점점 더 유대인을 배척하게 되었다. 스스로를 선택받은 민족이라 일컬으면서 낮이고 밤이고 성서와 찬송가에만 매달고 또 어째서 유일신께서 자신들에게 그토록 큰 고통을 주는지 고민하는 한 움큼의 민족을 말이다. 자, 알파벳의 탄생, 알파벳은 어떻게 탄생했는가로 넘어가 봅시다. 당신은 글을 읽을 수 있다. 그런데 읽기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 당신은 아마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그거야 초등학교 1학년이면 다 아는 거죠. 자음과 모음을 결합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음과 모음을 결합시키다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 D와 U를 결합시키면 두가 되는 거예요. 두는 독일어로 너라는 뜻이 되죠. 26개의 자음과 모음만 알면 뭐든지 쓰고 읽고 쓸 수 있죠. 뭐든지라고? 예, 뭐든지요. 모든 언어가 다 그런가? 뭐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여기서는 대다수 유럽 언어의 기본이 되는 알파벳을 예로 하고 있다. 우리말의 자음과 모음은 잘 알다시피 24개이다. 이건 이제 옮기니가 이거 옮긴 거예요. 생각해 볼수록 신기한 일이 아닌가? 선 몇 개로 이루어진 간단한 기호 26개를 갖고서 거의 모든 것을 표기할 수 있다니 말이다. 영리한 말이든 어리석은 말이든 신성한 말이든 야비한 말이든 다 좋다. 어느 나라 말이든 또 어떤 의미든 간에 기호 26개만 있으면 뭐든 표기할 수 있다. 고대 이집트의 상형 문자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고 서령 문자, 쐐기 문자를 말했죠. 마찬가지였다. 이런 언어에는 훨씬 더 많은 기호가 있었으며 그 기호는 자음과 모음이 아니라 최소한 음절을 가리켰다. 따라서 각각의 기호가 하나의 음가만을 지니며 26개의 음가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단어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은 유례가 없는 발명에 속했다. 그리고 이 문자는 글을 많이 써야 하는 사람들의 발명품이었다.
종교적인 글이나 찬송가뿐 아니라 편지나 계약서, 보증서 등을 자주 써야 하는 사람들이 그런 기호를 발명한 것이었다. 이 기호를 고안한 사람들은 상인이었다. 배를 타고 바다로 다니면서 여러 나라의 물건을 교환하고 운반하고 흥정하는 사람들이었다. 이들은 유대민족과 가까운 곳에 살았다. 하지만 이들의 항구 도시인 티루스와 시돈은 예루살렘보다 훨씬 더 크고, 이게 이제 페니키아인들이 이제 상선이야, 상선. 페니키아인들이 아주 이 상업이 이제 상선으로 아주 바다를 헤집고 다녔다고, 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부유한 곳으로 바벨론 못지않게 번화한 곳이었다. 또한 이들은 언어나 종교적인 면에서 메소포타미아의 여러 민족과 비슷했다. 자, 이 글씨를 보십시오. 이 페니키아의 문자야. 이것이 이제 알파벳의 원조가 되는 글자라는 것이죠. 다만 이들 페니키아인, 이것이 <clears throat> 티루스와 시돈에 살던 민족의 이름이다. 페니키아는 그다지 호전적이지 않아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해외 진출을 꾀했다. 이들은 바다 멀리 낯선 해안 지방으로 배를 타고 나가 곳곳에 무역소를 설치했다. 그러고는 외지의 토착민들에게 도구나 그릇, 화려한 옷감을 주고 모표나 보석을 얻어왔다. 페니키아인은 세계적으로 이름난 수공업자들로 솔로몬이 예루살렘의 사원을 건축할 때 도움을 주기도 했다. 이들이 넓은 세상에 내보낸 물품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수요가 많았던 것은 염색한 옷감이라는 거죠. 특히 자주빛 옷감이었다. 일부 페니키아인은 이국 해안의 무역소에 남아 그곳에 도시를 건설하기도 했다. 페니키아인은 아프리카나 에스파냐, 남부 이탈리아 등 어디를 가든지 환영을 받았다. 멋진 물건들을 가져왔기 때문이다. 페니키아인은 먼 이국 땅에 나가 있어도 고향을 가깝게 느낄 수 있었다. 티루스나 시돈의 친구들에게 얼마든지 편지를 쓸 수 있었기 때문이다. 자신들이 발명한 놀랄 만큼 간편한 문자로 말이다. 바로 이 문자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알파벳이다.
믿기지 않겠지만 사실이다. 약 3000년 전 외국으로 나간 페니키아인들이 번화하고 분주한 고향의 항구 도시로 편지를 써 보낼 때 사용했던 알파벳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알파벳과 아주 약간 다르게 생겼을 뿐이다. 이제부터 당신은 페니키아인들을 결코 잊지 못할 것이다. 페니키아는 여기가 이집트라고 한다면 이제 팔레스타인 정도쯤이 있는 거예요. 여기 팔레스틴. 팔레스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해양으로 쫙 나갈 수가 있었지. 그러니까 바로 알파벳을 전한 것은 사실은 바다야, 바다. 바다. 글자를 전한 것이 바다라고.